day 먼저 결혼 준비하느라 너, 너희들 고생 이 많았다. 그리고 축하한다. 아, 이, 이 대목에서 제가 안 그래야 되는데 사랑하는 우리 딸 소라야. 오늘 한 사람의 아내가 될 너의 모습을 보니 아빠는 기쁘도, 기쁘기도 하지만 마음과는 교차하는구나. 이제 부부의 연을 맺어 긴 여정이 시작되었구나. 항상 지금처럼 서로 배려하고 서로 아끼며 좋은 가정을 이루기 바란다. 부부가 된 것을 축하하고 축복한다. 너희들이 함께한 모든 순간순간들이 사랑과 행복으로 가득하길 바란다. we 우리 그 결혼 준비하면서 진짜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, 행복하게 잘 살자. 훨씬 더 힘들고 뭐 고생되는 일들이 있더라도 우리 서로 둘이 함께니까 서로 같이 힘내 가면서 위로해주고 우리 잘 살아보자 알았지 소라 사랑해. 네, 부장님 그 오늘 결혼식 너무 축하드리고요 축하드립니다 축하해요 어 진짜 행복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어 잘 살았으면 좋겠어 영부랑 너무 너무 잘 어울리고 너무 너무 예뻐 행복하게 잘 살자 <laughs> 사랑해 소라야 민호야 결혼 축하한다 네 사랑하는 딸 소라야 결혼 축하해 자튼 잘 살고 시댁 식구한테 어른들한테도 잘하고 행복하게 살아 다음 예쁘게 아들 딸 나, 낳고 건강하게 민호랑 건강한 모습으로 잘 살기를 기도하겠다 사랑한다 사랑해 민호야 소라랑 이제 늦게 결혼했으니까 그만큼 더 행복하게 서로 그래, 도와주면서 잘 살아. 끝까지 변하지 말고 살아왔습니다. 알았지? 잘 살아. 손 흔들어줘. If only I could, I would turn back the clock to before I was yours, and then I'd put on that same white dress and walk to you to say yes all over again. I'd fall for you all over again.